오늘은 전기 트럭의 미래를 완전히 새롭게 정의한 모델 2026 테슬라 세미에 대해 하나부터 열까지 아주 깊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외관 디자인, 성능, 실내, 그리고 예상 가격 및 가치 평가까지 한 번에 정리하실 수 있도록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2026 테슬라 세미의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전통적인 디젤 트럭과 가장 크게 다른 점은 처음 보는 순간 우주선 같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미래지향적인 실루엣이라는 점입니다. 거대한 그릴 대신 완전히 막혀있는 심플한 전면부, 부드럽게 깎여 내려오는 곡선형 루프라인, 공기 저항을 최소화한 매끈한 바디는 마치 대형 트럭이 아니라 하나의 aerodynamic 스포츠카처럼 보이게 합니다. 전면 유리는 와이드 파노라마 타입으로 운전자의 시야를 극대화했고, 양쪽 A 필러는 최대한 얇게 처리해 사각지대를 줄였습니다. 헤드라이트는 테슬라 특유의 얇고 날카로운 LED 시그니처가 수평으로 길게 뻗어 있어 밤에도 한눈에 테슬라 세미임을 알아볼 수 있게 합니다. 측면을 보면 공기역학을 고려해 불필요한 캐릭터 라인을 줄이고 긴 곡선으로 이어지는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도어 손잡이 역시 플러시 타입으로 바디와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어 바람 저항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거대한 사이드 미러는 카메라 기반 디지털 미러 시스템으로 대체되어 실제 거울 대신 슬림한 카메라 모듈만 돌출되어 있고 내부 디스플레이에 실시간으로 영상을 보여줍니다. 이런 요소들이 모두 합쳐져 기존 디젤 트럭 대비 드래그 계수를 대폭 낮추고 전비와 주행 가능 거리를 늘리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 뒤쪽으로 시선을 옮기면 트레일러와 연결되는 부분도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으며 후면 LED 라이트 역시 심플한 수직 디자인으로 세련된 인상을 완성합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이 2026 테슬라 세미가 왜 상용차 시장의 게임 체인저라고 불리는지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테슬라가 공개해 온 콘셉트를 바탕으로 2026년형 세미는 다중전기 모터 시스템을 통해 엄청난 토크와 가속력을 제공합니다. 여러 개의 전기 모터가 뒤축에 배치되어 무거운 적재 하중을 실은 상태에서도 놀라울 정도로 부드럽고 강력한 가속이 가능합니다. 공차 상태에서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은 기존 디젤 트럭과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빠르고 풀적재 상태에서도 여유로운 추월 가속을 보여줍니다. 고속도로 진입, 오르막 구간, 장거리 cruising에서 전기 powertrain의 즉각적인 반응성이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배터리는 대용량 팩이 프레임 하부에 배치되어 무게중심을 낮추고 주행 안정성을 향상시키는 동시에 1회 충전 시 수백 킬로미터에 이르는 주행 거리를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테슬라의 차세대 배터리 셀 기술과 열 관리 시스템이 적용되어 장시간 고부하 운행에서도 효율을 유지하고 출력 저하를 최소화합니다. 또한 회생제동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내리막이나 감속 구간에서 에너지를 다시 배터리로 회수함으로써 전체적인 전비를 개선하고 브레이크 마모를 줄이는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주행 보조 기술 역시 큰 강점입니다. 테슬라의 최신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와 센서 패키지가 적용되어 차선 유지, 차간거리 유지, 자동 차로 변경, 고속도로 구간 반자율 주행 등 다양한 기능을 지원합니다. 장거리 화물 운송이라는 특성상 운전자의 피로도가 매우 높은데 이러한 첨단 보조 기능들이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특히 정체 구간이나 야간 운전에서 시스템이 전방 상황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위험 상황을 미리 감지해 경고해 주기 때문에 안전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2026 테슬라 세미의 인테리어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문을 열고 올라서는 순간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기존 트럭과 완전히 다른 미니멀리즘입니다. 계기판과 버튼이 빽빽하게 늘어선 복잡한 대시보드 대신 중앙에 위치한 운전석과 그 양옆에 배치된 대형 듀얼 디스플레이가 가장 눈에 들어옵니다. 테슬라 특유의 스티어링 휠 디자인과 위아래로 잘려진 D컷 또는 요크 스타일 핸들이 적용되어 시야를 넓혀주고 미래적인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운전석 포지션은 중앙에 위치해 좌우 시야가 균형 있게 확보되고 트레일러의 위치를 보다 정확히 파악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는 특히 좁은 공간에서의 주차나 저속 후진, 도크 진입 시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양쪽에 위치한 대형 스크린에는 내비게이션, 차량 상태, 카메라 미러 영상, 인포테인먼트, 에너지 모니터링, 플릿 관리 시스템 등 각종 정보가 직관적으로 표시됩니다. 물리 버튼은 최소화하고 대부분의 설정은 터치 스크린과 음성 명령으로 조작할 수 있어 복잡한 패널에 익숙해져야 했던 기존 트럭과는 완전히 다른 경험을 제공합니다. 시트는 장거리 운전을 고려해 설계된 고급 에어 서스펜션 시트로 다양한 방향으로 전동 조절이 가능하고 메모리 기능과 열선, 통풍 기능까지 제공됩니다. 충격을 잘 흡수하는 서스펜션과 함께 바닥에 배터리가 깔린 구조 덕분에 실내로 전달되는 진동이 적고 전기 구동 특성상 엔진 소음이 거의 없어 매우 조용한 실내 환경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장시간 운행에서 운전자의 피로도와 스트레스를 크게 줄여주는 요소입니다. 실내 수납 공간 역시 크게 강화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주변에는 대형 글로브 박스, 오버헤드 콘솔, 사이드 포켓 등 다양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개인 짐이나 서류, 전자기기, 식품 등 장거리 운전에서 필요한 물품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일부 트림에서는 소형 냉장고, 접이식 테이블, 간이 침대 기능까지 제공되어 차량에서 휴식과 간단한 식사가 가능하도록 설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처럼 테슬라 세미의 실내는 단순한 운전 공간을 넘어 움직이는 사무실이자 휴식 공간이라는 개념에 맞춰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이제 가격과 비용적인 부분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 테슬라 세미의 정확한 판매 가격과 트림 구성은 시장과 사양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전기 트럭이라는 특성과 테슬라의 브랜드 포지션을 고려하면 초기 구매 가격은 기존 디젤 트럭 대비 소폭 높거나 비슷한 수준에서 책정되고, 장기적으로 운영 비용에서 큰 이점을 제공하는 방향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전기 에너지는 디젤 연료에 비해 주행 거리당 비용이 훨씬 낮고, 전기 powertrain은 엔진 오일, 미션 오일, 각종 필터와 같은 소모품이 적어 유지보수 비용이 크게 줄어듭니다. 또한 회생제동 시스템 덕분에 브레이크 패드 교체 주기도 길어지고, 구동계통의 구조가 단순하기 때문에 고장 확률도 낮습니다. 여기에 정부의 전기 상용차 보조금 정책, 탄소 배출 규제, 도심 환경 규제 등 각종 요소들이 맞물리면서 기업 입장에서는 테슬라 세미와 같은 전기 트럭을 도입할 때 초기 투자비 이상의 경제적 이익을 장기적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운행거리가 많을수록, 그리고 연료비가 높은 지역일수록 전기 트럭의 경제성은 더욱 돋보이게 됩니다. 또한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것은 단순히 비용 문제를 넘어 ESG 경영과 브랜드 이미지 향상에도 중요하기 때문에 글로벌 물류 유통 기업들은 이런 측면까지 고려하여 전기 트럭 도입을 확대할 가능성이 큽니다. 테슬라 세미는 단순히 전기를 쓰는 트럭